네, 지금부터 제1회 서울시 특성화고 경제금융 골든벨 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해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다음으로 개식사가 있겠습니다.
끊임없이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여러 특성화고등학교 학생들을 위해서 마련된 경제 금융 골든벨 대회를
네, 다음으로 축사가 있겠습니다. 축사는 본 대회의 주관사인 형설출판사에서 해주시겠습니다.
저희 형설출판그룹이 이번 대회 문제 출제라는 중요한 역량을 맡아 행사에 조금이나마 기여할 수 있게 된 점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학생들의 전문 지식과 실무 능력을 갖춰 장차 이 사회에서 필요로 하는 능동적이고도 창의적인 인재로 성장해 나가는데 우리 형설출판그룹이 이렇게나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행사 진행을 맡은 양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진행 방법은 서바이벌식으로 진행되긴 하지만 단계별이라는 형태를 갖습니다.
네, 준비죠? 네, 박수. 우리 아나운서님 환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첫 번째 문제입니다. 경제학의 아버지로 불리는 애덤 스미스는 시장경제의 특징을 이것으로 표현하였습니다. 시장경제 체제에서 희소한 자원이 어떠한 계획이나 의도가 없어도 가장 효율적으로 배분되는 모습을 나타내 유명해진 이것은 무엇일까요?
자, 쓴 다음에는 빨리 엎어주는 게 다른 친구들에게도 예의입니다. 자, 박수 여러분 즐겨. 정답 확인합니다. 보드판 들어주십시오. 자, 정지. 아, 정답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보이지 않는 손입니다.
보이지 않는 손. 예. 아, 지우면 안 돼요. 예. 오답자들은 그대로 보드판을 들고 왼쪽에 나가십시오. 이쪽 나가십시오. 예. 오른쪽 나가십시오. 우와! 이거 웬일이야? 이거, 야, 이거 웬일이야?
이 카드는 카드를 사용할 때마다 자신의 예금 계좌에서 즉시 현금이 지불되어 결제되는 카드입니다. 특히 은행 공동만 가동 시간에만 이용이 가능한 카드인데요. 이 카드는 무엇일까요?
이 카드는 무엇일까요? 적어주시고 여들만 보드판 머리 위로 들어주십시오. 자, 정지. 가슴. 체크카드. 거꾸로 들었어. 거꾸로 들었어. 체크카드, 직불카드, 체크카드, 직불카드, 체크카드, 직불카드. 정답은 무엇일까?
네, 정답은 직불카드입니다.
아, 잠깐만요. 네, 두 번째 문제에 거의 반을 내보내는 역사적인 일이 생깁니다. 직불카드의 오답자의 답을 봅니다. 재치 있는 오답자 들어갈 수 있는 기회, 오답자 보여주세요. 자, 찬스 카드, 후불 카드, 엄마 카드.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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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엄마 카드 들어가. 엄마 카드, 엄마 카드 들어가, 엄마 카드 들어가, 엄마 카드. 아, 이거는 분명히 제가 만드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반응을 보고 제가 진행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치 있게 문제 갑니다. 세 번째 문제는
어떠한 선택을 할 경우에는 반드시 그 선택으로 인해 포기하는 나머지가 있습니다. 경제학에서는 어떠한 선택을 하였기 때문에 포기한 나머지 중 최선의 가치를 이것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무엇일까요? 아, 잠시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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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네, 보겠습니다. 머리로 떠주십시오. 네. 자, 정지. 자, 가슴에 대주시고요. 정답은 무엇입니까?
네, 정답은 기회비용입니다.
기회비용. 아, 한 명의 친구만 못 썼네요. 예, 안타깝네요. 예. 예. 아, 이런 처절함. 이 처절함.
세계 무역 자유화를 위해 1995년 가트가 확대 개편되어 출범한 국제기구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여기서 가트는 관세 및 무역에 관한 일반 협정입니다.
일반 협정입니다. 보드판 들어주십시오.
정지. IMF, WTO가 좀 많네요. IMF도 있고, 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과연 정답은 무엇입니까?
네, 정답은 세계무역기구 WTO입니다.
W 자유무역기자 문제 주세요.
이 단어는 우리나라에서 2010년에 생겨난 신조어입니다. 무리한 대출로 내 집을 마련했지만 원리금 상환으로 가처분 소득이 줄어들면서 빈곤하게 사는 가구를 뜻하는 이 단어는 무엇일까요?
어우, 좋습니다. 무엇일까요?
네, 정답은 하우스푸어입니다.
하우스푸어. 예.
이것은 두 당사자 각자가 지니고 있는 미래에 서로 다른 현금 흐름을 일정 기간 동안 교환하기로 하는 계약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무엇일까요? 적어주십시오. 자, 고민하는 친구들이 있네요. 자, 보드판 틀어주십시오. 정지, 정지. 가슴 보여주세요. 아, 보여주세요. 예. 통화 스와프, 스왑, 스왑, 선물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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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통,
네, 정답은 스왑입니다.
스왑. 부활 퀴즈 실시합니다. 나오십시오. 자, 다시 한번 부활을 꿈꾸는 멋진 우리 용사들에게 격려의 박수와 함성 한번 해주십시오. 문제 주세요.
이것은 정부나 정부기관이 공급하는 재화나 서비스로 소비에 있어서 배제성이나 경합성이 없는 재화입니다. 사적재에 비해서 소비의 비경쟁성과 비배제성이라는 두 가지 특징을 갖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어렵죠? 머리 위로 들으십시오. 정지, 국채, 공공재, 공공서비스, 국채, 용역, 통화, 연금, 공동공리, 보완제, 뭐 국공채. 정답은 무엇입니까?
네, 정답은 공공재입니다.
공공재만 남으십시오. 공공재만. 야, 한 문제! 한 문제 어마어마하게.
콜 시장에서 이루어지는 금융기관 간의 초단기 대출을 콜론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콜론을 차입하는 금융기관의 입장에는 콜론을 이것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이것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정답을 들어주십시오.
정답은 콜머니입니다.
콜머니. 자, 이 친구들 부활을 성공합니다. 문제. 자, 이제 본격적으로 지금부터 난이도는 쉬운 건 없습니다. 무조건 중상 이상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잘 보십시오. 자, 먼저 이번 문제는 어떻게 되나요?
네, 다음에서 설명하는 시장은 어떤 시장일까요? 잘 듣고 정답을 적어주세요.
다음에서 이거는 뭐 시장.
네, 첫 번째, 수많은 수요자와 공급자가 존재합니다.
예.
두 번째로, 동질적인 상품이 거래됩니다. 세 번째, 시장 진입과 탈퇴가 자유롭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예, 여기서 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예. 아, 정답! 보드판! 늦게 들으면 탈락으로 인정합니다. 보드판 들으십시오. 정지, 가슴. 자유경제시장, 자본시장, 자유경쟁시장, 완전경쟁시장. 모르겠, 이 문제 어렵나 보네요. 정답은 무엇입니까?
네, 정답은 완전 경쟁 시장입니다.
완전 경쟁 문제 부탁하겠습니다. 잘 들으세요.
경기 흐름을 파악하기 위해 기업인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해서 계산하는 지표입니다. 전기에 비해 경기가 좋아졌다고 응답한 기업인의 비율에서 나빠졌다고 응답한 기업인의 비율을 차감한 후 100을 더해 평균이 100이 되도록 구합니다. 이 수치가 100을 넘으면 경기가 좋아졌다는 의미이고 100을 밑돌면 경기가 나빠졌다는 의미지요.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한국은행, 전경련, 대한상공회의소 등에서 정기적으로 이 지수를 발표하고 있습니다. 이 지수는 무엇일까요?
자, 보드판 들어주십시오. 정답은 무엇입니까?
네, 정답은 BSI 기업 경기 실사 지수입니다.
BSI나 기업 경기 실사 지수라고 쓰시면 정답입니다. 예. 나머지는 나가십시오. 이쪽으로.
여기서 5명만이 best of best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
네, 문제 내기 전에 제가 유용한 정보 하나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아, 좋네요, 좋네요. 예.
네, 지금 테셋이라는 경제 자격증 시험이 있는데요. 오늘 골든벨에서도 테셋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됐습니다. 또 국가 공인 시험이기 때문에 고등학교 생활기록부에 쓸 수가 있고요. 또 금융권 취업을 꿈꾸는 학생이라면 아주 유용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문제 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정부가 경기 부양 등을 위해 국채를 발행해 자금을 조달할 경우 시중금리가 높아져 민간 기업의 투자를 몰아내는 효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이를 무슨 효과랄까요?
라고 할까요? 예. 자, 역시 여러분에게 물어볼 테니 잘 생각하십시오. 많이 고민하네요. 자, 5명의 친구가 올라가야 하는데요. 자, 4초, 3초, 모두판 들어주세요. 자, 가슴 내리십시오. 내리십시오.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예. 지금 9명의 선수가 동일된 답이 하나도 없습니다. 자, 박사랑 아나운서님, 여기에 답이 있나요?
네. 답이
보이나요?
제가 봤을 때 한 명 있는 것 같아요.
아, 예, 이거 뭐 best of best 단계의 첫 단계로 올라갈 수 있는 단계네요. 정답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구축 효과 또는 몰아내기 효과 또는 crowding out effect입니다.
예.
이것은 자국 산업의 보호와 발전을 위해 국가가 무역 활동에 적극 개입하는 것을 뜻합니다. 수입 금지 및 보호관세 부과 등을 통해 외국 상품의 국내 수입을 억제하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네, 정답은 보호무역주의입니다.
무역 정책도 인정이 됩니까? 오케이, 예, 올라갑니다. 예, 아.
한 사람의 행위가 제3자의 경제적 후생에 영향을 미치지만 그 영향에 대한 보상은 이루어지지 않는 현상을 의미하는 경제 용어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들어주십시오.
머리로, 머리로. 야, 자신있게. 예. 자, 외부 효과, 외부성. 가서 내리세요. 외부 효과, 나비 효과, 제3자. 정답은 무엇입니까?
네, 정답은요. 외부 효과 그리고 외부성 모두 정답입니다.
아! 잠깐만요. 그러면 현재 지금 외부 효과, 외부 효과, 외부성 이렇게 3명이 올라가면 5명의 best of best의 진출자가 확정되었습니다. 여러분, 격려의 박수 부탁하겠습니다. 예. 본인 소개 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금융고등학교 2학년 1반 박준용이라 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영상고등학교 1학년 김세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금융고등학교 2학년 박건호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금융고등학교 2학년 이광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일신여자상업고등학교 김혜진입니다.
5문제 중에서 가장 많이 맞추면 1등이 됩니다. 2등, 3등, 4등, 5등 가리고 1등만이 골든벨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갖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best of best 첫 번째 문제 부탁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다음에서 설명하는 용어는 무엇일까요? 범죄 혐의를 받고 있는 두 용의자가
정답은 무엇입니까?
재수의 딜레마입니다.
정답인가요?
정답일까요?
아, 정답일까요? 아닌 것 같은데요?
네, 정답입니다. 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실질 이자율은 이것에서 인플레이션을 뺀 것으로
아, 4번. 명목 이자율. 명목 이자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답인가요?
네, 정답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예.
이는 인구 분포와 소득 분포와의 관계를 나타내는 수치로 소득 불평등도를 측정할 때 사용합니다.
이번에 우리 서울형성고등학교 학생 김재인 학생이었습니다. 정답은요?
지니계수.
지니계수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정답은요? 정답인가요? 지니계수라고 이야기했는데요.
네, 지니계수 정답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기업들은 이익을 발생시켜 회사 내에 누적하여 온 이익의 전부나 일부를 주주들에게 분배하기도 하는데 이렇게 이익 잉여금의 일부를 기업의 소유주에게 나누어 주는 것을 무엇이라고?
정답은 무엇입니까?
주식 배당금이요.
주식 배당금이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정답인가요?
네, 정답으로 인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입니다.
일반적으로 경기가 좋지 않으면 물가는 안정세를 보입니다. 하지만 경기가 침체됐는데도 물가가 오르는 경우가 있는데요.
정답은 무엇입니까?
스태그플레이션.
스태그플레이션 정답인가요?
네, 스태그플레이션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자, 야, 이거 정말 아주 난타전이네요. 그죠? 예.
자, 특정 국가 간의 상호 무역 증진을 위하여
어우, 오. 정답은 FTA
FTA.
네, FTA 정답입니다.
2등으로 들어갑니다. 예, 박수 부탁하겠습니다. 여기 잠깐 자리에 앉아 계시고요. 2등이에요. 자, 마지막, 예, 한 문제 더 부탁하겠습니다.
네, 기업이 장차 지불해야 할 금전상의 의무, 차입금, 미불금, 지불수표, 외상 매입금 등을 뜻하는 용어는 무엇일까요?
야, 이강민 학생 드디어 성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될 것이 정답은 부채. 정답인가요? 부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부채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네, 3등으로서 김세인 학생 열심히 해서 격려의 박수 4등입니다. 박수 주세요. 예. 잘 앉아 계시고요. 제1회 서울시 특성화고 경제금융 골든벨 대회의 제2회에 명예전당에 올라갈 수 있는 마지막 도전할 수 있는 기회, 우리 일신여상의 김혜진 학생이 도전합니다. 자, 이제 시간 많이 나서 우리 김혜진 학생의 마지막 도전을 갑니다. 역시 말씀드린 대로 세 문제 중에 세 문제는 우리 교장 선생님께서 직접 내주시겠습니다. 저 뒤에 계신데 여러분 좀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교장 선생님. 자, 교장 선생님 첫 번째 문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문제 말씀드리겠습니다. 값비싼 귀금속류나 고가 제품 등은 값이 오르면 오를수록 수요가 증가하고 값이 떨어지면 누구나 손쉽게 구입할 수 있다는 이유로 구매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처럼 가격이 오르는데도 수요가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증가하는 현상을 의미하는 경제 용어는 무엇이라고 할까요?
정답인지 한번 보드판 쓴 것 같습니다. 보드판을 들어주십시오. 머리 위로 높이 들어주세요. 예, 머리 위로 높이 들어주세요. 머리 위로 들어주세요. 네, 오케이. 자, 정답을 기재는 베블런 효과라고 이야기했는데요. 과연 정답인지 오답인지 세 문제 중에 두 문제를 맞춰야 돼요. 정답인지 오답인지 교장 선생님, 베블런 효과라고 지했습니다. 정답일까요?
네, 정답은 베블런 효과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네, 마지막 문제. 환율은 양국 통화의 구매력에 의해 결정된다는 것이 구매력 통과설이라고 합니다. 이 구매력 통과설에 근거하여 맥도널드가 팔고 있는 햄버거 가격을 기준으로 각국의 적정 환율을 평가하고 있으며, 이는 영국의 경제 전문지 이코노미스트가 분기마다 발표하는 지수이기도 합니다. 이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1대 골든벨을 울릴 수 있을지 아닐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드판 머리 위로 자신감 있게 들어주십시오. 과연 교장 선생님 이 답이 맞는지 정답인지 아닌지를 말씀해 주십시오.
네, 김혜진 학생 축하드립니다. 정답은
김원기수! 자, 우리 교장 선생님 잠시 무대 위로 같이 모시겠습니다. 같이 올라와 주십시오. 주십시오. <laughs> 자, 우리 혜진 학생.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정말 여러 학교가 한 열 몇 학교가 함께 참여해서 뜨거운 1시간, 2시간 정도의 뜨거운 경쟁 가운데 펼쳤던 제1회 서울시 특화고 경제 금융 골든벨 대회에 우리 일신여상의 김혜진 학생이 골든벨을 울리게 됐습니다. 앞에 있는 작은 벨이긴 하지만 우리 교장 선생님과 우리 김혜진 학생이 함께 흔들어서 울릴 때 우리 학생들의 마음속에 또 대한민국의 새로운 금융과 경제에 큰 힘에 울림의 종이 될 수 있도록 한번 골든벨을 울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서로 손을 맞잡고 이렇게 서주시고 흔들어서 살짝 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골든벨을 울려주십시오. 수고 많으셨습니다.